상품이 생산자에서 소비자에게 오기까지 거치게 되는 모든 조직을 유통조직이라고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대부분의 농산물은 비효율적인 6단계의 유통조직을 거치게 되는데요. 생산자가 농산물을 직접 길러 수확 과정을 거치면 산지에서 도매시장까지의 출하를 담당하고 있는 산지유통인에게 전달됩니다. 이 농산물을 도매시장에서 경매하여 도매상 또는 소매상이 우리가 알고 있는 대형 할인마트 등의 소매시장으로 운반합니다. 소비자는 이처럼 많은 단계를 거쳐서 온 농산물을 구입하게 됩니다. 이러한 복잡하고 비효율적인 단계로 인해 생산자와 소비자 사이의 유통마진이 증가하고 있는데, 특히 출하, 도매, 소매의 과정 중 소매 단계의 유통마진이 제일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지난 20여 년 동안 농가가 출하한 판매 가격과 소비자가 구입한 가격 사이의 괴리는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농민분들과 소비자분들은 유통구조의 문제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무래도 중간 마진이 좀 덜 거슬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중간 마진이 얼마인지 그것도 모르지요. 우리는 상사여서 무조건 그다 의탁 해놓고 의탁 판매하고 있으니까 중간에 얼마 먹는지도 몰라요.
소비자한테 직접 오는 경우는 드물고요. 몇 단계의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가격이나 신선도 면에서 저희가 구매했을 때 당연히 신선하지 않은 경우가 더 많고요. 그래서 저는 직거래를 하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농산물을 직접 거래하는 곳에 가서 농민들을 찾아뵙는 것도 어렵고요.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보면 모든 건 다 올라가 있는데 이 유통 구조가 웃긴 게 뭐냐면 어차피 생산량에 비례해서 가격이 오르내리고 결정이 돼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맞출 수가 없는 거고, 정부에서도 이걸 어디는 뭐를 해라, 뭐 어디는 뭐를 해라 지정을 해도 거기에 대한 그 수익이 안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보상을 못 한단 말이에요. 보전을 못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조가 바뀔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여러 가지로 정책적으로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해결하는 거는 농민의 몫이란 얘기지, 현실은.
생산자와 소비자가 공통적으로 느끼고 있는 비효율적인 유통체계로 인한 높은 유통비용의 문제점 외에도 농산물 표준화와 규격화 미비, 농산물 가격의 불안정성, 그리고 산지와 소비자 가격의 비연동성 등이 오늘날 유통구조의 큰 문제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통구조의 문제점을 가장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로컬푸드를 이용한 직거래인데요. 그렇다면 로컬푸드는 무엇일까요?
로컬푸드란 장거리 운송을 거치지 않은 지역 농산물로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그 지역에서 소비하자는 것을 말하며 흔히 반경 50km 이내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지칭합니다. 로컬푸드는 지역 농산물의 경쟁력을 강화시키며 지역경제 활성화, 중소농민의 자립기반 확대, 건전한 먹거리 문화 발전, 소비자의 건강 증진, 그리고 지속가능한 영농을 가능하게 하는 장점이 있어 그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로컬푸드의 직거래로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해주는 웹사이트 및 애플리케이션 서비스 FARMCOK. 생산자는 FARMCOK 웹사이트에서 인증 과정을 거쳐 가입한 후 생산자 센터에 접속합니다. 생산자 센터에서 로그인을 한 후 상품을 등록하면 등록한 게시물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 등을 통해 애플리케이션으로 연동됩니다. 연동이 완료되면 손안에서 간편하게 나만의 판매 상품이 게시되어 있는 마이팜에서 게시된 상품을 확인하고 새 소식, 판매 진행 현황 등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상품관리 탭에서는 판매 상태와 판매 기간 설정 및 상품 목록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판매관리 탭에서는 고객 응대 및 구매평을 관리할 수 있고 배송 현황별로 정보를 알 수 있어 손쉽게 판매 상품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는 웹사이트의 QR코드로 FARMCOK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습니다. 다운이 완료되면 가입한 아이디로 로그인을 한 후 암 예방을 위한 유기농 농산물, 다이어트 식단 등의 자신이 원하는 추천 태그를 선택합니다. 추천 태그 선택이 완료되면 내게 필요한 상품을 모아놓은 하위 항목 마이콕 탭으로 연결됩니다. 마이콕은 선택된 태그와 함께 나와 생산자 사이의 푸드마일을 고려하여 집계된 항목으로 curation한 상품을 한 곳에 모아볼 수 있고 아이콘을 클릭하여 간단하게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상품의 상세 페이지에서는 연결된 태그와 해당 상품의 관심 회원을 볼 수 있고 공유하기를 통해 SNS 등으로 공유가 가능합니다. 체험농장 탭은 지역별 실시되고 있는 체험농장을 간단하게 예약할 수 있으며 푸시 알림을 통해 새로운 소식의 알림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철 꾸러미 탭에서는 제철 음식을 이용한 지역별 꾸러미를 통해 여러 가지 농산물을 가족 인원수에 따라 소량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장바구니에 담긴 농산물은 마이페이지 또는 상단의 아이콘으로 확인이 가능하며 구매하기 버튼으로 결제가 완료되면 푸드마일 50km 이내에서 생산된 신선하고 안전한 로컬푸드가 배송되어 소비자는 아침에 재배한 농산물을 저녁상으로 올릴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농산물의 유통구조가 새롭게 바뀐다면 생산자는 안정적인 판로를 통해 고정 수입이 생기고 중간 상인을 거치지 않으므로 농민 몫의 푸드달러가 증가합니다. 또한 소비자들의 기호를 파악할 수 있어 과잉 생산, 저장 비용 증가, 판매 부진 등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는 생산자와의 소통을 통해 생산에 참여할 수 있으며 농민들이 지속가능한 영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농산물의 농약이 잔류할 가능성이 낮아져 건강에 이로운 로컬푸드를 먹을 수 있게 됩니다. 나아가 지역사회 전체까지 지속가능한 영농으로 비료와 농약, 에너지와 물 사용을 줄임으로써 토양을 보존하고 생물 다양성의 감소를 예방할 수 있으며 소규모의 다양한 농장이 장려되기 때문에 생산자끼리의 경쟁이 감소하고 유기농업 확산과 지역 농업 발전에 기여합니다. 손안에서 언제 어디서나 도시와 농촌이 소통할 수 있는 소셜 큐레이션 로컬푸드 직거래 서비스 FARMCOK.